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이촉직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자, 과연 열렸어요. 슈팅!
아!
찔러줍니다. 지루! 지루! 골! 전반 종료 직전! 지루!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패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폴 포그바 길게 보냅니다. 슛! 막아냈습니다. 대단합니다. 볼 끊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기회입니다. 래시포드! 골! 추격에 성공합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밍이 정말 절묘했습니다. 간발의 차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중앙으로 크로스 헤더! 선방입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 머리로! 멋진 선방! 첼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슛!
아우!
박지성
자, 마지막 스포츠예요.
치고 올라갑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공간을 노립니다. 포그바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좋은 찬스. 수비가 붙어줍니다. 슈팅! 데헤아 막았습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노리치시티. 정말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열렸어요. 래시포드! 골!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박지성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개인 돌파. 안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크로스 헤더! 폴 포그바. 프레드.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이번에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연결하는 패스. 박지성. 슈팅! 들어갑니다. 야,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슈팅! 위협적인 뒷공간을 노립니다. 키퍼가
거리가 좀 있는 편이죠.
골! 멋진 골입니다. 후반전 종료 직전 직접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아, 이런 식의 골은 팀은 물론이고 감독에게도 엄청난 힘이 되는 득점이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리그 더비전이 시작됩니다. 두 팀의 치열한 대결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자, 역습 슛! 골! 들어갔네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Park Ji Sung 뒷공간으로 슈팅! 아, 이걸 막네요. 아구에로 슛! 골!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아구에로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패스. 앞으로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아, 슈팅! 골키퍼의 선방! 라임 스털링. 아구에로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흐름 좋아요.
슛! 골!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자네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습니다. 저렇게 좋은 상황에서 슈팅하는 일이 축구에서 좀처럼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번에는 수비 허점을 틈타 좋은 위치에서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공격을 잘 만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흐트러뜨린 점이 주요했어요.
폴 포그바 스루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 또다시 경기는 동점으로! 아, 드라마 같은 전개입니다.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자네 공간으로 패스, 원투로 깔끔하게 좋은 찬스, 슛! 골! 자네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끊어냅니다. 계속 들어갈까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아, 포그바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이걸 막았습니다. 이게 웬일인가요?
아, 예상치 못한 상황이 터져 나옵니다.